전면부 포스 어마어마합니다. 피렐리 타이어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테일 램프 또한 더욱더 아름답게 빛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아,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취등록세, 성능보험료, 매도비 이외의 수수료는 절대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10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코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예쁘게 만나보시죠.
장성카 오 장성카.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네, 저희 정성중고차에서 구매하시는 차량은 코일매트 출고보험 당연히 나가고요. 추석 전까지 엔진오일도 무상으로 갈아드리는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그만큼 덜 남겨먹고 팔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런던에서 블랙 수트를 입은 잘생긴 남자가 거리를 누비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랜드로버 이보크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이보크 차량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all black의 베이지 시트를 실물로 보신다면은 그런 거 싹 사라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2.0 엔지니움 엔진, 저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거 압니다. 하지만 그거는 금액이 비쌌을 때 조금 고민이 되는 얘기고, 이 정도 금액이면요 그냥 사시면 됩니다. DPF 클리닝 받으시면서 차량 관리 잘 하시면은 정말 탈만한 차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거를 딱 데이터로 보여주는 게 현재 SUV 판매율 1등이 이 이보크 차량입니다. 요즘에 15, 16 차량이 1,000만 원 초반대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7년 출고됐기 때문에 페리가 된 차량이고요. 11만 킬로 주행했고 조수석 뒷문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전혀 미세누유나 누유 문제 없는 차량이고 리콜까지 이행을 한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리콜은 어떤 거를 보통 받냐면요, 타이밍 체인 이슈가 많거든요. 그거 한 1년 정도 기다려야 돼요. 그런 것들을 리콜 받으신 것 같고, 네, 판매 금액 1,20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all black의 베이지 시트면은요, 이거 실물로 보시면은 안 살래야 안 살 수가 없어요. 차량 전면부부터 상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ll black으로 맞춰주셨기 때문에 전면부 포스 어마어마합니다. 엠블렘이나 그릴 또한 다 블랙으로 튜닝을 해주셨고요. 라이트도 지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본네트 범퍼 하단부까지도 데미지 입은 부분 전혀 없고요. 측면부로 바로 넘어올 건데요. 아, 이분이 왜 더 신사 같냐면요, 타이어 일반 타이어 껴주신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짜리 차량에 넥센 타이어 막 이런 거 껴놓는 분들 많거든요. 하지만 이 전차주분은 피렐리 타이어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이 차량은 2.0 TD4 차량이기 때문에 사륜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며 연비 또한 15km 가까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타이어도 앞타이어랑 똑같습니다. 피렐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앞 타이어는 한 60% 정도 남아있지만 뒷 타이어는 그거보다 조금 더 7, 80% 정도 남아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휠 또한 블랙 유광으로 지금 도색을 해주셨는데요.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맛보기로 제가 2열 뒷문을 열어서 시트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시트는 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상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위쪽 보여드릴 건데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광활한 글라스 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roof rack 같은 경우에는 C pillar 쪽이 뚝 떨어지는 쿠페형 SUV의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페이스리프트가 됐기 때문에 테일 램프 또한 더욱더 아름답게 빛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엠블럼 또한 이렇게 블랙으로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또한 전동 트렁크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000만 원 초반대 이 정도 옵션이면은 이 차가 왜 1등 차량인지 아실 것 같아요. 트렁크 내장재 상태도 전반적으로 너무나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폴딩 당연히 되기 때문에 뭐 긴 짐 실으실 때도 편리하게 실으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luggage 스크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외관 살펴봤고요. 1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성카 오 장성카.
네, 1열 탑승했습니다. 시동 걸었을 때 뭐 특유의 부조현상 그런 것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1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1열 시트도 컨디션 좋습니다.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피커 또한 메르디안 스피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뛰어난 차량입니다. 계기판 만나보시죠. 네, 계기판 보고 있습니다. 11만 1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며 핸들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본을 부착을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럭셔리합니다. 좌측 뒤편으로 핸들 열선도 있고요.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 17년도부터 이 디스플레이가 조금 더 커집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으며 후방 카메라 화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랜드로버 상당히 좋아요. 아래쪽으로는 공조기 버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기어는 다이얼 형식의 기어봉입니다. 그립 컨트롤이라고 해서 주행 모드에 맞춰서 주행 설정을 할 수 있는 기능, 차키 두 발 보유중, 두 개의 컵홀더, ECM 룸미러, 블랙박스, 글라스 루프까지 보고 가시고요. 엔진음 들어보시고 영상 마무리해 보시죠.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어보시죠. 엔진은 완벽했습니다. 오늘 만나보신 차량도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직접 오셔도 되시고 탁송도 저희가 비대면 해드릴 때 사진 정밀하게 보내드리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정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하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 차.